안녕하세요. 연수라이프의 쭈니온입니다. 오늘 영상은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쇼핑몰에서 구입한 모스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구입한 모스들은 이렇게 되고요. 얘는 모스볼입니다. 모스볼. 그냥 수조에 던져 놓으면은 새우들이 좋아할까요? <laughs> 근데 색깔이 굉장히 초록초록하고 싱싱합니다. 아주 상태가 정말 너무 좋아요. 이전에 샀던 모스볼과는 정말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퀄리티가 아주 좋습니다. 제가 구입한 모스들은 우선은 7.5에 7.5에 활착된 대봉황 모스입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저도 지금 처음 듣는데 칼 조심하십시오. 지금 카메라 상으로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양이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정말. 대봉황 모스가 제가 알기로는 되게 굉장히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정도 양을 저는 9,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. 엄청난 것 같아요. 나중에 이제 물속에 넣어서 보여드릴 텐데 색깔도 그렇고 퀄리티도 그렇고 굉장히 좋습니다. 오. 그리고 프리미엄 모스. 프리미엄 모스는 5에 5짜리에 활착되어 있네요. 얘가 좀 많이 비싼가 봐요. 얘도 보시면 아주 촘촘하게 활착이 잘 되어 왔습니다. 얘도 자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모스돔 2개입니다. 이 모스돔은 저는 이 대봉황 모스가 되게 좀 풍성하게 보이고 끌려가지고 이 모스돔도 대봉황 모스가 활착되어 있는 거를 두 개를 똑같은 걸 주문했습니다.
대봉황 모스를 까보면 포장 잘 되어 있네요.
와, 양이 엄청납니다, 진짜.
얘는 얼마일까요? 같은 대봉황 모스인 얘가 9,000원이고 얘가 10,000원입니다. 10,000원. 정말 이 수초 상태도 좋은데, 모스 상태도 좋은데 가격도 엄청 착하네요, 이거. 자, 그럼 이거를 다 뜯어서 저의 삼자 어항 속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어항에 넣어줬습니다. 저 위에 둥둥 떠다니는 모스볼들은 물 좀 먹으면 내려올 것 같고요. 지금 대봉황 모스, 모스돔부터 보시면 초록초록한 퀄리티가 굉장하네요. 이 가격에 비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양과 퀄리티입니다. 지금 얘도 마찬가지고요. 너무 좋네요, 정말. 그리고 활착판에 활착시킨 애들도 상태가 다 좋습니다. 이 프리미엄 모스는 뭐 제대로 잘 보이진 않네요. 네. 얘네들이 이제 잘 자라서 이제 풍성하게 되면은 이제 트리밍을 해서 모스 카펫에 넣어서 또 이제 늘려갈 생각이고요. 그리고 또 여기 자와 모스도 있습니다. 이거는 홈다리 카페에서 무료로 분양을 해주신다길래 덥석 갖고 온 거고요. 얘도 이제 모스 카펫에 넣어서 이 어항으로, 삼자 어항으로 옮겨줄 생각입니다. 제 소원은 이 양쪽 벽면과 이 바닥이 다 모스밭이 되는 삼자를 꾸미는 게 소원입니다. <laughs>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. 이 어둑칙칙한 분위기에 초록색이 들어가니까 분위기가 확 달라지네요. 이제 조만간 여기에도 이제 물잡이 생물을 넣고 물잡이를 할 텐데 어서 CRS 새우들을 빨리 넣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제가 쇼핑몰에서 직접 구입한 모스들의 리뷰였습니다. 이상 윤수라이프의 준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